Die to win, 죽어야 이긴다는 뜻인데 요즘 지오메트리 대시에서 이 맵이 가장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찍먹 들어갑니다. 네모 더하기 세모는 죽음. 죽어야 다음 레벨로 넘어가고, 저기 위에 세모로 가서 죽어주면 다음 레벨. 너무 쉽잖아. 이번에는 이 벽을 점프로 넘을 수 없는데 노란색 원 이거 이 단 점프가 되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 주고 순식간에 사 레벨까지 왔죠. 하늘색 동그라미는 아, 반대편으로 넘어가네. 저걸 밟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왼쪽에 보이는 저 삼각형으로 가려면 이거다. 됐다. 이렇게 좋아. 굉장히 복잡해졌어. 일단 여기를 밟고 올라와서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아닌데. 여기서 일단 이거까지 맞아. 그 다음에 뛰어넘어. 이 단 점프로 여기로 올라가서, 아, 저걸 밟으면 안 되네. 왔다 왔다. 느낌 왔쥬? 올라가. 무시해. 이 단 점프해. 아, 피지컬이 딸립니다. <laughs> 이러지 마. 오케이. 여기서 살짝 살짝 살짝. 좋아. 레벨 육. 뭐야, 꽤나 복잡한데 올라가서 들어가면 저걸로 워프를 할 수 있는 거구나. 이건 뭔데? 어? 쏭 하면서 하늘로 올라가네? 쏭. 방향은 틀 수가 없어. 쏭. 그 다음에 아, 붙을 수 있나? 천장에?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 뭐야? 복잡해지니까 바로 바보가 되네. 이번 거는 생각을 좀 해보자. 일단 여기, 오, 여기 올라와서 뭐야? 올라가, 올라가. 끝까지 가야 되나? 올라가, 올라가. 반대로 뛰어. 오, 아, 알았다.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팔 레벨 통과. 이건 미로잖아. 어? 여기 와서 점프, 점프. 뭐야? 난이도 자체는 어렵지 않네. 이렇게 와주면 되지. 어? 첫 번째 레벨로 돌아왔는데? 뭐야? 레벨 일 물음표가 되어 있잖아. 어? 옆으로 천천히 가지는데 이 glitch는 뭔데? 어? 옆으로 가. 뭐야? 뭔데? 어? 무슨 일이야? 레벨 십으로 왔어. 통과가 된 거네.
오! 옆이 열려. 저기 엔드까지 가야 되나 보다. 레벨 십일. 오른쪽으로 쭉 이동합니다. 어디까지 가니? 아, 이거 분명히 릭트가 있는 건가? 트릭 있어. 어딘데? 뒤로 가야 되나? 아니고. 어? 어떻게 죽어야 되지? 이거 계속 가는 게 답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점점 흔들리고 있어. glitch가 생기고 있죠. 더 가, 더 가. 쭉쭉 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내가 피지컬은 딸리지만 참을성은 자신 있다고. 미안하다. 내가 항복할게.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내가 잘못했다. 제발 나 좀 죽게 해줘. 나 죽고 싶다고. 이러지 마. 어? 어? 뭐야? 설마. 어? 아, 시작부터 뒤로 갔으면 됐는데. 이번에는 천장에 닿아야 되는데 천장으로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지? 이거는 뭐 대놓고나 매기겠다는 거니? 어? 뭐야? 아, 이렇게 충격을 줘가지고 천장이 내려오게 해야 되는 거구나. 오, 지능적이야. 좋아. 한 번 더 점프해주고 한 번 더. 됐다. 죽어 죽어. 이번 레벨 느낌이 심상치 않아. 점프는 안 되고 왼쪽 오른쪽으로밖에 이동이 안 되는데, 어? 점점 좁아지는데 뭐야? 투명 벽 같은 게 있어. 이제 움직일 수 없어. 어? 뭐야? 지금 위에서 세모난 게 내려왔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지? 뭐 아무튼 깼다. 이거는 뭔가 비밀번호를 찾는 거인 것 같은데 이, 삼, 사, 오. 어? 하나가 맞았다는 뜻이겠지? 이거 바꿔봐. 오, 육, 칠, 팔. 하나가 맞아. 육, 칠, 팔, 구. 하나 맞고 영. 두 개 맞고. 그러면 이걸 아예 일 이런 식으로 가야지. 오! 헷갈리기 시작해. 어? 잠깐만. 나 지금, 나 지금 바보 돼요. 나 지금 헷갈려요. 자, 거의 다 왔거든요? 됐다. 삼일육공. 휴. 사 분 정도 쓴 것 같은데 꽤 쓰면 됐지. 이번에는 저기 왼쪽 위로 올라가야. 어, 뭐야? 어? 이게 옆으로 밀리네? 이걸 일단 밀어봐. 저기 다시 하기 버튼 있는 곳까지 끌고 가. 잠깐만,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데? 킹시 하기가 되네. 그렇다면 어디 보자. 저기 왼쪽 위로 가려면 이거를 밟고 이렇게 가면, 어? 이거네. 이거야. 와우. 다시 하기는 페이크였구만. 이건 또 뭔데?
어? 뭐야? 뭐지? 일, 일, 일. 이거 머리로 한 대 때릴 때마다 숫자가 일씩 올라가. 그러면 이걸로 여기 투자하면 이씩 올라가네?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숫자가 낮아서 안 돼. 삼십이 필요하다고? 그럼 두 번 더 해서 다시 와서 때려. 이러면 한 번에 오씩 올라. 백만 점까지 얼마가 남지 않은 상황인데 두 배 먹어주고 갈겨. 백만 점 돌파했는데 와, 이제 생기네. 그래도 무사히 깨서 다행이다. 이거는 끝 아니야? 아, 네 번 해야 되는 거야? 어? 잠깐만, 헷갈려 헷갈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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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 다음은 여기서 아, 이 단 점프를 두 번 해야 되네. 점프. 어, 뭐야? 아, 방향키가 너무 헷갈려. 음, 음. 잠깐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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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오, 깼어. 마지막은 그냥 죽으면 되는 거 아닌가? 와, 겨우 깼네. 이건 뭐야? 여기 삼각형 빗금? 아, 이 삼각형들을 모아가지고 죽어야 되는 거구나. 오가이 넘어와주고 이거 여기로 내려와서 이거 됐다. 됐네요. 쉽네요. 십구 레벨. 이거 오! 물이 차오른다. 익사 가능? 어? 물이 또 차올랐어. 이런 식으로. 그럼 한 번 더 하면 되나? 음! 음! 아, 저기 위까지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 오! 됐다. 된 거 아니야? 그렇지. 뭔진 모르겠지만 깼고. 이번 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보너스 스테이지인가? 어? 저건 지오메트리 대쉬잖아. 아, 뭐야? 깬 거지? 이번에는 어? 저기 있는 시계 저걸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를 밀어. 일로 와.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밀어. 오케이. 여기쯤에다가 두고 이렇게 이렇게 와서 눌러. 어? 시간이 멈췄는데? 어? 뭐야? 어? 여기서 죽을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죽나? 어? 나 죽고 싶어. 저기요? 아, 이게 떨어지네. 느낌 왔다. 느낌 제대로 왔어. 시간을 멈춰주고 이걸 때리고 여기 와 있어야 돼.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능지 쓰는 거 좋아. 이번엔 뭐야? 어?
뭐지? 어? 아, 이거 게임하는 거네. 어릴 때 많이 하던 건데? 이거 막아야 돼. 여기 막고, 그 다음에 여기 막고, 막으면 비겼네? 다시 해. 이제야 필승법을 알았다. 가운데 놓고 쟤가 저기 막으면 여기다가 놔. 그 다음에 여기를 막아주면 외통수지요. 여기다가 놔주면, 와, 겨우 이겼네. 울고 싶다. 이건 뭐야? 번개? 어? 위치가 바뀌고 저기 퍼센트가 내려가. 영 퍼센트까지 만들면 되지 않을까? 뭐야? 나 죽여줘. 어? 죽었다. 이건 뭐야? 어? 반대야. 반대로 움직이는 거 쥐약인데. 어? 이거 밟아. 밟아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밟아서, 아니지, 밟았어. 밟았어. 제발 제발. 오, 됐다. 여기로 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어? 아, 반대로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나 힘들단 말이야. 잠깐만, 여기서, 아, 여기서, 음, 음, 아, 계속 되네. 어, 이러면 살짝살짝 움직여주면 되지 않나? 자, 여기서, 아니, 반대로 반대로. 오, 오, 오. 잠깐만, 여기서 죽으려면 저기, 아, 됐다. 와, 이건 뭐야? 어? 뭐지? 불길한 느낌이 드는데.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인가봐. 회로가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어? 이건 모르겠고. 이쪽으로 와봐. 저거 점프 안 되고, 이거, 어? 내려왔다. 이거 밟고 여기는 못 가지만 저기는 갈 수 있잖아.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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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옆에까지 가야 되나 보다. 여기, 여기, 아, 다시 피지컬, 피지컬. 아, <laughs> 이러지 마. 음, 오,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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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게 되네. 좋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저기 밑에 보이는 저걸 눌러야 되나 보다. 그러려면 여기서 피지컬이야, 이거. 피지컬. 아, 저 노란색 저걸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저 노란색이 있는 곳으로 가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누르면 어? 아, 느낌 왔다. 이걸 눌렀을 때 전기 신호가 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좋아. 리허설은 충분했고 누르고 됐다. 맞지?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여기로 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얘를 밀어. 저걸 밟아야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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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끝에 나, 끝에, 끝에, 끝에. 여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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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러지 마. 침착해. 어려운 거 아니야. 오, 좋아. 음, 됐어. 이거 눌러주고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면 되나? 아, 다시? 오케이. 침착. 침. 오, 오, 나 무서웠어. 오, 침착. 침착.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해보자. 이거 밀어서 떨어뜨리면 되나? 되나? 이걸 이제 떨어뜨려봐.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여기, 어? 되, 될까? 되네, 되네. 오, 됐어, 됐어, 됐어. 이걸 밀어. 저기 밑으로 가야 되는데? 됐다. 여기서가 문제인데 옆으로 와서 이렇게 와서 이거 누르면 오! 됐나? 됐다. 여기서 실수하면 끝이야. 실수하면 진짜 끝이야. 나 무서워. 나 이거 두 번은 못해. 제발. 제발. 끄트머리에 놔두고 오, 간다! 나! 다 깬 거 맞지? 이십오가 마지막 맞지? The end. 그렇지. 갑니다. Die to win. 엔딩. 어, 엔딩. 마지막 점프. 딴단단단단 딴 딴단단단단. 그렇지. <laughs> 깨는데 성공합니다.